안녕하세요, 마산 무꾸재비 아재 급급입니다.
그 고속버스 터미널 있고 우리 구독자님이 순대국밥이 그리 맛있대서 이게 얼마나 맛있을랑고.
마산 살면서 여기에 순대국밥집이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는데 점심시간 방문하는 제법 사람들도 많았고요. 순대국밥하고 섞어국밥 모둠 수육 소자를 각각 주문했습니다. 돼지고기, 쌀, 배추김치, 국내산 고춧가루 중국산 사용하시고요. 새우젓, 양파 소스, 새콤달콤 깍두기, 풋고추하고 생마늘, 순대 찍은 물 소금, 쌈장, 그질 같은 배추김치, 모둠 수육 소자 만 칠천 원. 모둠이라고 순대하고 내장하고 고기 부위가 골고루 나와주네. 직접 만들었다는 수제 순대부터
오히려 이거는 소금에 찍으면 게 더 맛있네. 만두 맛도 나고.
가격 대비 구성도 다양하고 푸짐한데 맛도 있고, 특히 순대하고 내장은 별 기대 안 했는데 와 이리 맛있고 그라노. 순대국밥 팔천 원. 토렴이 되어 말아 나온 스타일이고요. 순대국밥이 전문이라서 순대국밥을 주문했고요.
싱겁네.
양념장만 들어있어서 따로 간을 해야겠더라고요.
근데 저 순대랑 좀 다르다. 달라서 살짝 배신감은 들 수도 있겠다.
배추김치는 뭐 그저식으로 풋풋하이. 국밥에 곁들여 먹으면 적당한 맛이었고요.
음. 순대 맛이 자체가 풍성해가지고 쌈장하고 오히려 안 어울린다. 새우 주다고 다 먹어보겠습니다. 순대는 진짜 깜짝 놀랐다. 이런 맛있는 순대 사실은 찾기 쉽지 않다, 이가. 간은 또 이 새우젓하고 이렇게 살짝 달콤하면서 새콤하게. 고기는 뭐 쫀득이하게 이게 약간 껍데기도 붙어가 있고.
또 새우젓하고 싹 두께감 있으니까 비기 쪽에 꼬독꼬독하게 씹히는 게 맛있네. 이 조합이 제일 맛있다. 김치가 좀 더 맛있었으면 잘 어울렸을 텐데 양념에서 진짜 익숙한 기성품 양념 맛이 살짝 나는데.
순대국도 맛있었지만 순대속이 특히 대박. 국밥은 모든 국밥이 다양한 맛을 담아 더 괜찮더라고요. 아우내장터 장터 장터. 여기도 시청자분이 추천해 주셔서 방문해봤고요. 순대가 메인이라서 순대탕하고 돼지국밥, 손순대, 소자를 주문했습니다. 쌈장하고 배추김치, 다대기하고 새우젓, 무시김치하고 풋고추, 양파, 땡초하고 생마늘하고 깻잎, 수제 손순대 소자 이만 원, 손순대탕 구천 원, 요거는 돼지국밥 구천 원. 국밥집에 와서는 일단 김치부터 딱 먹어봤는데 배추김치 맛이 가만히 있어봐라.
맛은 중국산 김치 맛이지.
깍두기 맛은 국밥집에서 먹는 평범한 딱 그런 맛이고요.
들기 향이 엄청 진하네. 진짜 딱 머릿고기.
국밥에 당면이 들어가는 건 또 특이하더라고요.
양이 많지.
순대 먹을 때 쌈장에 새우젓 주 섞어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요래 먹어봤는데 뭐 짜다리 고마 그랬고요. 차라리 요래 깻잎에 쌈 싸먹는 게 별미더라고요.
아, 깻잎하고 순대가 조합이 좋네. 서울 스타일로 이제 소금을 한번. 머릿고기도 냄새는 안 나네. 정말 이제 넣어가지고 이제 국밥 맛있다. 넣어서 이렇게. 기본 밑간이 잘 돼 있어가지고 뭐 더 여기까지 고민할 필요도 없이 딱 뭐 간이 딱 맞네. 오히려 내 입에는 살짝 간간하다. 아, 다대기는 잘 모르겠는데. 다대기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밥 말기 전에 김치하고 밥하고 먹으면서 느낀 건데,
쌀은 너무 말려.
근데 밥을 말아 빼니까 또 푸석한 식감은 없던데 내공이 있는 국밥에 비해 밥하고 중국산 배추김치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국밥집에서 반찬하면 김치가 메인인데
김치는 근데 국내산 담아야지. 국밥집에서. 근데 이때까지 먹은 국밥치고는 굉장히 하다하다. 국물이 훨씬 묵직하고 머리고기도 씹히는 식감이 단단해.
김치하고 밥 컨디션은 살짝 아쉬웠지만은 국밥 자체는 건더기도 푸짐하고 국물도 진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 평양 왕순대촌 촌 촌. 실내는 아담하네 싶었는데 바로 옆에도 같은 가게더라고요. 원산지는 고춧가루 빼고 다 국내산 좋고요. 아무래도 순대국밥집이라서 순대가 메인인 것 같네요. 소금, 새우, 젓갈, 양념, 다대기, 달콤하게 익은 배추김치, 새콤하게 맛이 든 깍두기. 이 정도면 고마 생부추 아이가. 쌈장하고 양파하고 풋고추 섞어 국밥 꼬배기 마늘. 꼬빼기라서 일단 양은 장난 아니고요. 섞어라서 순대 내장 살코기가 골고루 들어있네. 부추까지 넣고 보니 더 푸짐하이. 일단 김치에 밥 한 숟갈 딱 먹어주는 게 김치에 대한 예의고요. 배추김치는 일단 합격. 이번에는 무시김치. 아니 뭔데 배추김치 무시김치 다 맛있게 있나? 김치는 맛있고 이제 순대하고 국물만 맛있으면 성공인데, 일단 순대부터 양파 딱 올려서 먹어봤는데 분식점 순대보다 살짝 고급진, 뭐 그렇다고 아주 고급진 맛은 아니었고요. 국물은 들깨가루가 살짝 뿌려져 나오고 제법 묵직한 느낌인데 와, 네, 국물 좋다이. 간은 거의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요래 새우젓이나 소금 정도는 추가로 넣어야겠더라고요. 본격적으로 밥을 말아 보고요. 아들이 밥까지 말아비니 더 푸짐하이. 배추김치하고도 묵고 무시김치하고도 묵고 고마도 묵고 숨도 안 쉬고 먹어도 양이 넉넉해서 좋았어. 국밥 먹다가 지치면 요래 풋고추 먹어주면서 숨 한번 골라주고요. 다시 식사 시작. 순대국밥에 순대는 딱히 임팩트가 약한 듯한데 그럼에도 전체적으로 국밥 맛은 괜찮더라고요. 테이블에 양념 다대기가 있어서 요래 넣어 먹어봤는데 저는 고마 먹는 게 더 괜찮더라고요. 별 기대 없이 방문했는데 김치며 국물이며 건더기까지 어느 하나 빠지거나 부족함 없이 밸런스가 아주 좋더라고요. 덕분에 제대로 한 그릇 잘 먹었습니다.
백암박가네 박가네 박가네. 실내는 제법 넓고 테이블수도 넉넉하게 있네요. 국밥하고 얼큰이탕하고 토종순대 보통 요래 주문을 했고요. 순대국밥에 빠지면 섭섭한 들깨 가루, 배추김치 대신 새콤한 무시김치, 양념된 새우젓 좋고요. 부추는 고마 생부추, 쌈장하고 양파, 풋고추 넣어주고요. 토종순대 보통 만 오천 원. 순대는 딱 봐도 수제로 만든 것 같은 그런 고급진 스타일이고요. 얼큰이탕 만 천 원. 일반 국밥보다 천 원 더 비싼데 더 얼큰하고 건더기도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 벌건 다대기가 들어가서 더 얼큰한가 보네. 확실히 푸짐하긴 하다잉. 국밥 만원. 기본적으로 국물에 양념되어 나오고요. 무좀 넉넉하게 넣어서 요래 요래 섞어주고요. 일반적인 순대보다는 고급진 것이 속도 실하고 촉촉하게 맛있긴 한데 국밥집에 김치 맛없으면 입장 빡빡해지는데 맨입에 먹기는 살짝 새콤새콤한 게 밥을 부르는 국밥에 잘 어울리는 맛이더라고요. 요래 김치하고 밥 먹고 국물 딱 떠먹으면서 식사시. 자, 순대는 삼삼해서 요래 곁들여 먹어야 간이 맞더라고요. 수제 순대라고 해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순대는 맛있었지만 억수로 막 맛있다 막 그 정도인지는 모르겠네요. 국밥은 근데 푸짐해서 고기 건져 먹는 재미가 솔솔하고요. 국물 자체가 얼큰한 양념이 되어 있어서 밥 말아 먹기는 좋겠더라고요. 김치는 씻고 깍두기 하나라서 좀 아쉽기는 했고요. 여기 간부위가 별신 맛이더라고요. 시판용 쌈장 맛이 아니라 재래식 집장하고 섞어서 진한 풍미가 더 있더라고요. 살짝 짭조름하면서 콤콤한 향이 어른들이 좋아할 맛인 듯은 했고요. 여기는 이미 창원에서 순대국밥 맛집으로 유명한 곳이라서 기본적으로 평타 이상의 맛은 하더라고요. 요래 창원에서 순대국밥으로 내 맘대로 탑포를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못 가본 순대국밥 맛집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려 보고요. 오늘도까지 시청 억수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좀 눌러주이소.